사회에 기여하셨는데 이제 쉬실 때도 됐어. 그런데 팔순을 바라보시면서 그야말로 이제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이제 시작인 거예요. 이걸 보면서 저는 늘 수업 시간에 그럽니다. 이런 분들이 많다. 그리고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제가 모체에서 이제 주역 강의를 하고 있는데 이 책을 제가 일주일 전에 받아가지고 다 읽었습니다. 다 읽고 이 책을 그 수업 시간에 소개를 했습니다. 거기에 저와 같이 공부하는 분들도 나이가 60대, 70대도 계시거든요. 계시지만은 이걸 보라. 80대 노인이 지금 좀 그때 재밌게 해서 이 짓 하고 있다. <laughs> 재밌게 이렇게 좀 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신들 여기서 나한테 수업은 듣지만 이런 작업을, 거기도 이제 박사들이 많습니다. 많은데 이런 작업을 못할 이유가 없다. 왜 빈둥빈둥 노느냐. 그런 식으로 하면서 이 책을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마침 이런 기회도 있고 해서. 그래서 굉장히 이제 80대를 바라보시면서 그야말로 시대 정신에 맞게 제대로 활동하고 계시다. 이런 분들이 이제, 그래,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우리 이장관님을 비롯해서 많은 우리 환경인 어르신들이 계시지만 혹시 이런 작업을 하지 않으신 분이 있다 그러면요, 같이 하십시오. 못할 이유가 없죠. 요즘은 다 자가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시스템도 구축되어 있고요. 그래서 20대, 30대 제가 가르치는 석사과정, 박사과정 학생들에게 이 얘기를 꼭 합니다. 미래에 여러분들 앞으로 100세 이상 살 텐데 앞으로 남은 7, 80년 어떻게 할 거냐. 근데 아직도 과거 생각에 사로잡혀서 젊은이들조차도 아유, 뭐 7, 80대면 죽어야죠, 이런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근데 죽게 내버려 두지 않죠, 국가에서. 그래서 굉장히 모범적인 사례가 하나가 되었다, 이런 생각이 하나 들고요. 마지막으로 서평 아닌 서평을 하면요, 제가 아까 우리 이장관님도 말씀하시고 다른 어르신들께서도 축사하면서 말씀하셨습니다만, 여기 보면은 강 따라 물 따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인류의 문명은 강에서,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중국의 우임금 같은 경우는 치수사업으로부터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책에서도 어떻게 되느냐, 한강의 발원지인 이제 검룡소를 찾아가셔서 그야말로 제가 딱 첫 페이지를 여는데 12쪽에 보면 첫 페이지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게 과연 선생님들이 산문인지 시인지, 그죠? 아니면 아주 영혼을 맑게 해주는 그 어떤 것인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제가 이런 걸로 서평을 가름하겠습니다. 첫 구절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곳에 서 있노라면 모든 세상의 욕심은 사라지고 숙연해진다.
어떤 미움도 내 마음의 오욕의 찌꺼기도 다 끄집어내어 깨끗하게 씻어준다. 태초의 속삭임이 깊은 눈물이 되어 가슴으로 스며든다. 졸졸졸 흐르는 물소리마저 잠든 영혼을 일깨운다. 우리 민족이 살아온 삶의 발자취가 고스란히 살아 움직인다. 이렇게 하고는 우리 선생님께서 아래쪽에 그렇게 놨습니다. 가끔 금룡소에 올 때마다 읊어보는 나의 독백이다. 마음속에 이런 걸 간직하고 계시는데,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이게 참 제목도 그렇고 제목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첫 번째의 금룡소라는 한강의 시원을 찾아서 6대강을 다 얘기합니다만은 첫 번째 뭘 내놨느냐, 말 그대로 한강의 발원지인 샘물을 내놨단 말입니다. 그럼 우리가 물이라는 상징은 늘 뭐 여러 가지 종교에서도 얘기하고 일상생활에서도 얘기하지만 물 없이면 다 죽죠. 바로 생명 자체거든요. 그래서 80을 바라보는 옛날로 치면은 노인이고 지금은 이제 뭡니까? 중년이죠, 그죠? 80을 바라보는 저 중년 신사께서 야, 어린아이 같은 저런 마음의 삶의 생명수를 한강 발원지를 찾으면서 간직하고 계시다니 수 있고요. 인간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도 첫 페이지에 이렇게 해놓으니까 아휴, 속으로 좀 너무나 감사하면서도 좀 저도 좀 울렁울렁하더라. 그런 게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책 전체를 아마 선생님들 뭐 같이 동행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쭉 읽어보면요. 우리 그 청장님께서 뭐 어떤 옛날에 소설가였다든가 문학도로서 어떤 걸 많이 했다든가 그런 분이 아니라 공직 생활을 많이 하시고, 물론 환경 중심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민간에서 또 이렇게 활동을 하시고 이런 분인데, 야, 이 어떻게 보면 문학적, 철학적 그 체제를 이렇게 잘 잡을 수가 있는가, 그 생각이 많이 듭니다. 한번 보시죠. 책을 참 많이 보면요. 이게 이제 강 따라 물 따라이기 때문에 환경적인 요소만을 얘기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 주변부에 있는 뭐 문화유산까지도 전체적으로 직접 도보로 답사를 하시고, 그 그림이 누구 겁니까? 당신 거죠. 1인 작품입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뭐 사진도 찍을 줄도 모르고 그냥 하면은 보통 사진 작가들은 누가 찍어 놓은 걸 가지고 아니면 같이 동행해서 찍어서 이렇게 하는데 본인 혼자 다 하시잖아요. 그리고 더더구나 사회적인 덕망과 지위가 있기 때문에 누구 보고 좀 사진 좀 해서 좀 어떻게 해줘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직접 한다는 것. 이런 게 바로 굉장히 중요한 모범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보십시오. 샘에서 시작해서 마지막이 어디로 끝나느냐. 기가 막힙니다.
저도 이제 석사 논문이 이제 율곡 선생 성학 기별과 사서삼경을 가지고 이제 논문을 썼습니다만 마지막에 그 622쪽에 보면 첫 줄에 이렇게 나옵니다. 율곡 선생이 이제 얘기한 것 중에 한자로 창업, 그 다음에 수성, 그 다음에 경장 이렇게 있거든요. 쉽게 말하면 창업은 처음 뭐 국가를 만들든 뭘 만들든 처음으로 만들 때를 창업이라고 그러고, 수성은 그걸 갖다가 창업 정신을 가지고서 정말 건전하게 잘 지켜가려는 것. 요새 말로 하면은 환경 쪽에서 얘기하면은 지속 가능한 발전 이런 얘기하듯이 지켜가려는 그런 것이고, 그 다음에 경장은 다시 이제 시간이 지나도 보면 조금 무너지니까 다시 고쳐서 이렇게 쓰는 그런 거거든요. 여기 보면 이제 수성보다는 창업보다는 수성이 더 어렵다. 그리고 수성보다는 경장이 더 어렵다고 이제 서술하고 있는데, 이런 정신으로 시대를 개혁하는 마음을 내가 한번 다짐해 보는 것도 깊이 한번 이 자리에 와서 생각해 본다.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마지막 서평, 제 마지막 포인트는 선생님께서는 창업하고 경장, 수성을 지금까지 쭉 해오셨는데, 이제 지금 시대 정신에 맞는 나이로 보면 이제 70대 후반에 들어가니까 중년이 끝나면서 그야말로 80대에 <laughs> 노인이라고 하는 노년 시대로 들어간다 할지라도 이제 팔팔한 노인으로서 경장을 통해서 본인도 사랑하시고 사회도 사랑하시고 정말 우리 사회에 희망을 주는 그런 어르신으로 더욱더 더 많은 작품을 생산해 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로 갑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애정 어린, <laughs> 네, 정말 애정 어린 서평이셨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신창호 교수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